It's all in our hands.
지난 대선에서 공실률 팔십칠 퍼센트 논란으로 화제가 됐던 시흥의 거북섬. 잠시 정치적 논쟁의 중심에 섰지만 오히려 노이즈 마케팅으로 전 국민이 거북섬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거북섬이 과연 어떤 곳인지 궁금해졌습니다. 오늘은 시흥 시티투어 프로그램과 함께 거북섬과 주변 명소들을 직접 탐방하며 자연과 문화, 예술이 어우러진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With every field and rising.
먼저 찾은 곳은 시흥의 대표 연꽃 명소, 연꽃 테마파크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사진작가들과 관광객들로 북적이는 이곳은 조선시대 강희맹 선생이 명나라에서 가져온 희귀품종 전당홍 연꽃이 피어나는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한데요. 백 년이지만 꽃잎 끝이 연분홍으로 물든 전당홍은 꽃잎이 뾰족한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연꽃 테마파크는 연꽃 모양이 별 모양으로 보이는 열대연 단지, 수련과 백련, 화연 등 팔십여 종의 수생식물이 펼쳐져 장관을 이루는 곳이기도 합니다. 연꽃은 오전에 피었다가 오후엔 오므라드는 특성이 있죠. 활짝 핀 연꽃을 담으려면 아침 방문이 필수, 팔월 중순까지가 최적기입니다. 다음은 죽음의 호수에서 생명의 호수로 재탄생한 시화호입니다. 비로 인해 철새는 많이 볼 수 없었지만 환경문화센터 이 층 전망대와 다섯 곳의 탐조대에서 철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철새 관찰이 좋은 시기는 철새의 이동기인 사월, 오월과 구월, 시월, 그리고 철새가 월동하는 십일월부터 이월까지입니다. 이곳에서는 천연기념물 이백오 호인 저어새는 물론 검은머리 물떼새, 쇠제비 갈매기 등의 철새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환경문화센터 이 층 카페 결에서 커피를 마시며 탁 트인 호수를 내려다보는 여유도 이곳의 묘미. 특히 가을이면 수만 마리의 철새가 찾아와 장관을 이룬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거북섬을 향해 볼까요? 드론으로 내려다본 거북섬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거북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어린 왕자 포토존에서 감성적인 노을을 배경으로 인생샷을 남기고 이백구십칠 미터의 거북섬 마리나 경관 브릿지를 걸으면 마치 바다를 걷는 듯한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브릿지 끝에는 세계적 아티스트 임지빈 작가의 대형 베어벌룬 조형물이 설치된 원형 데크가 나오는데요. 미로찾기와 점프하기, 다양한 그림이 그려진 바닥 디자인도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전망대에서는 일출과 노을은 물론 야간에 불빛으로 물드는 조명까지 다채로운 볼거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흥의 대표 명소인 웨이브파크에서는 지난 주말 월드서프리그 시흥 이천이십오 코리아 오픈 국제 서핑 대회가 열렸는데요. 이번 국제 서핑 대회를 계기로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웨이브파크 서프존은 거북섬 방문객에게 전면 개방하고 있습니다. 전면 개방 덕분에 저희도 국제 서핑 대회를 직접 관람하고 응원도 하고 기념 촬영도 함께 했습니다. 웨이브파크 옆에 있는 해피헬스데이에서는 카페 운영과 함께 재미와 운동 효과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포디 엑스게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엑스게임은 팀을 나눠서 경쟁을 하다 보니까 훨씬 재미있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까지 적절하게 조화되어 참여한 사람들 모두가 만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점심에는 장당콩 두부 전문점인 두부진에서 청국장 정식을 먹었으며 저녁에는 해피헬스데이 바로 옆 글램핑장에서 냉동 삼겹살 한상 차림으로 바베큐 파티를 즐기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거북섬은 여름 시즌을 맞아 꾸준한 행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앞서 소개한 국제 서핑 대회를 비롯해서 오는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시흥 거북섬에서는 제십칠 회 전국 해양 스포츠 대전도 개최합니다. 앞으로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행사를 만들어가겠다는 시흥시 계획이 사계절로 이어지기를 바라며 자연과 예술, 액티비티가 공존하는 거북섬으로 거듭나길 바라봅니다.